김호중은 뛰어난 재능과 훌륭한 인성으로 유명한 가수로 그와 함께 일해본 사람들로부터 항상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김호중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는 팬들뿐만 아니라 연예계의 동료와 스태프들로부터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이로 인해 그는 업계에서 신뢰받는 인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과 오랫동안 친밀하게 일할 기회를 가진 사람 중 한 명은 바로 엠씨 신동엽입니다. 신동엽은 엠비엔의 프로그램인 현역과 퀸일 가왕전에서 김호중의 전문성과 헌신을 가까이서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신동엽은 단순한 엠씨를 넘어 김호중에게 소중한 스승이자 친구가 되어 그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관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순간 중 하나는 김호중이 건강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무대에 오르려 했던 사건입니다. 당시 김호중은 체력적으로 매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프로페셔널한 자세로 무대에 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로 인해 신동엽은 크게 걱정하게 되었고 김호중에게 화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신동엽은 그의 건강을 염려하며 그가 자신을 더 아끼고 무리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강력하게 강조했습니다. 이 사건은 신동엽뿐만 아니라 전체 제작팀에게도 큰 걱정을 안겼으며 무대의 품질 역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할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신동엽과 제작팀은 김호중이 완전히 회복될 때까지 촬영을 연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김호중의 건강에 대한 그들의 깊은 관심과 책임감을 반영한 것입니다. 또한 이는 김호중이 그들의 조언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을 일깨워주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신동엽은 김호중에게 만약 그가 계속해서 건강을 무시하고 무리하게 일을 하려 한다면 앞으로 어떤 프로그램에서도 함께하지 않겠다고 엄중하게 경고했습니다. 이 경고는 김호중의 안전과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신동엽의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여주는 동시에 압박이 큰 작업 환경에서 자기관리를 중요시해야 한다는 중요한 교훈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김호중은 이번 사건을 통해 자신의 건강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게 되었으며 이를 계기로 더 건강한 상태에서 무대에 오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 동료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며 자신이 건강을 더 잘 챙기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팬들과 동료들은 김호중의 사과와 다짐을 이해하고 지지하며 그의 진심에 응답해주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이러한 응원에 보답하기 위해 더욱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며 그의 재능과 인성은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응원을 받을 것입니다.